뭐 연예인 중에서 뭐 이런 스타일, 뭐 누구 해가지고 뭐 특정을 지어서.
그냥 겉모습만 봤을 때.
그래요. 예.
예.
겉모습만 봤어요.
느낌상.
느낌상 뭐 나 이 친구 괜찮더라. 이런 느낌이면 괜찮다. 왜냐면 우리가 알아듣기가 좀 쉽지가, 이런 얘기를 놓고 분분하게 해석을 하거든요.
사실 나이랑 여러 가지 따져봤을 때 빅토리아 저희 소속사 후배인데 만약에 여자로 본다면 빅토리아 씨.
예. 빅토리아. 나랑 겹친다. 아. 눈이 그렇게 큰 스타일을 좋아하는구나. 그래, 그 친구 참 이렇게 착하게 생기고.
아, 착해, 착해, 착해.
착해요. 착하고 뭐 시청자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순수하고.
시청자를 어떻게 알아요? <laughs>
아, 그럼 옛날 우결에 니쿤 씨랑 나올 때 조금 마음이 좀 그러셨겠네?
사실은 회사 얘기도 했었죠.
뭐라고요?
나도 예능 한번 하고 싶은데 빅토리아랑 나랑 들어가면 어떡하냐.
그럼 예전부터 마음이 있었구나.
아, 우결에? 오래 마음이 있었네.
네.
그래서 지금
네.
빅토리아.
SM의 어떻게 보면 이사시고, 빅토리아는 어떻게 보면 그 소속
그럼 빅토리아랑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연기자인데, 어떻게 좀 이렇게 수월하게 뭐 자리도 만들 수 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
기본적으로 이게 있어요.
뭐가요?
와.
저희 같은 소속사기 때문에 이 친구는 저를 남자로 안 봐요.
응. 아, 선생님.
아, 이거 확인 안 해봤잖아요.
아니야. 그렇게 보는 경우가 있어.
근데 그렇게 느껴져요. 확실하게 느껴져요.
그 친구도 약간 이 오빠가 나 좋아한다 이런 걸 좀 느끼고 있어요? 그걸 느끼게.
전혀 감지를 못할 거예요. 아마 이 방송 나가고 뭐 혹시나 이게 뭐 편집돼서 이 얘기가 나가면
기사 나고 그러면 이거 통으로 나갑니다.
아니야, 이거 편집하면 안 되죠. 예.
예, 아마 좀 놀랄 거예요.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사실 제대로 나가야 되는 게 이상형으로 뭐 물어보셨잖아요. 이상형일 수 있다. 우리 소속사지만 뭐 그런
아, 이상형으로 내보내요, 저희는. 예.
그럼요, 그럼요.
건데 괜히 여기서 말이 또 와전돼가지고 제가 마음에 두고 있는데 같은 소속사라서 고백을 못하고 있다.
예.
이런 것까지는 사실 좀 힘들죠. 계속 봐야 되는 후배인데 이 친구가 그냥
아니, 그 잘해보면 되지.
아니, 계속 봐야 되는 후배인데 평생 봐야 되는 아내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잘해보면 되지.
아, 듣고 보니 그러네요.
아니, 근데.
아니, 그 뭐 죄 짓는 것도 아니고 뭐,
아, 죄 짓는 건 아닌데 느낌이 괜히 주변 사람들 제가 불편하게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아니, 사랑하는데 뭐 불편한 게 어딨어요, 세상에.
아니야. 아니, 예를 들어서 뭐.
아, 이게 왜 사랑하는 건 아직 아니고요.
아, 예, 예,
아니, 그러니까 빅토리아가 예를 들어서 누가 있다 그러면
사랑까지 이르러가면서.
아, 그럼.
모르겠는데, 없으면은 뭐. 예. 아니, 그리고 지금 저 중국에서도 인기도 많고 그러니까.
아, 그럼 중국, 그럼.
중국말도 되겠다. 그러잖아요.
네, 뭐 좋죠. 뭐 중국 쪽에 어떤 이런 공감대도 좀 많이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아, 그러면, 아유, 내가 보니까 됐네, 그럼.
아우, 그럼.
낙찰이네, 그럼.
예, 아니, 빅토리아 씨 이제 생각도
예?
아, 근데 뭐 즐겁네요.
들어봐야 되긴 한데.
상상해보니까.
아니, 뭔 생각이 뭔 생각.